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어, 좋아요, 다크비전입니다. 좋아요, 분노한 자의 공격, 풍광의 공격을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이 친구가 근데 템이 뭐 제대로 안 껴져 있지만 큰 상관없겠죠? 아마도요. 아마도 옷만 좀 입혀줄게요. 옷은 없으면 추우니까 추우니까 입혀주겠습니다. 무지개 로브 입고 있고요. 좋아요. 요렇게 음, 가보도록 하죠. 세팅은 다 돼 있을 거고, 해룡의 가오 대신에 요것만 좀 바꿔 할까? 어차피 요거 하면 상관없구나. 인간 킬러는 클라우드가 끼고 있고, 좋아요. 요런 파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풍광의 공격, 바람과 빛속성이 약점이라고 하고요. 방어력이 낮다고 하네요. 그리고 땅과 어둠 속성 공격을 사용하니까 요거 저항력 올려주는 탱커 필요하다는 거죠. 네, 좋아요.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형이고요. 좋아요. 인간형으로 세팅을 하면 음, 되겠습니다. 어, 환수가 조금 이상한데? 네, 요렇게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멤버 소개입니다. 첫 번째 멤버 에어리스인데요. 에어리스는 그냥 가서 음, 네, 빛속성 내성만 깎아줄 겁니다. 미래를 바꾸는 기도 시프트에도 그 끼고 있죠. 네, 빛속성 내성만 깎아주면 되기 때문에 템은 딱히 필요가 없고요. 요거죠. 어딨니? 아, 시프트 때 나오나요? 요거 저지먼트 레이에 백이십 퍼센트 깎아주는 거, 요거를 사용해서 깎아주는 걸로 이제 밥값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멤버 클라우드는 딜러 요렇게 세팅해뒀습니다. 시프트는 사용 안 할 거고요. 세 번째 멤버 성기사 세실 요렇게 세팅해 뒀습니다. 네, 그리고 말한 대로 이제 풍, 토독성 암독성이었나요? 맞나요? 네, 토독성 암독성 저항 요렇게 백 퍼센트로 맞춰놨고요. 네, 네 번째 멤버 레인네오비전 요렇게 세팅해놨고요. 시프트를 쓰려고 이렇게 세팅해놨습니다. 시프트 때 인간 킬러가 붙기 때문에요. 여기 인간 킬러가 붙기 때문에 시프트 때 조금 더 딜을 뽑을 수 있을 거고요. 다섯 번째 멤버 요시키리 이렇게 세팅해줬습니다. 요시키리 같으면은 요거 초본의 패배아가 인간 킬러 백십 퍼센트 부여하기 때문에 괜찮은 선택일 것 같고요. 마지막 멤버 티파 요렇게 세팅해뒀습니다. 시프트는 요렇게 돼 있고요. 어, 엘비 피해량 이백오십 퍼센트 음, 해놨는데 조금 더 올릴 수 있을 텐데 지금 세팅을 다시 하면 일단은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고 보니까 너 비전 카드 못 끼고 있니? 아, 요거 끼고 있군요. 좋아요. 어쨌든 요 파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첫 번째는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끝내버리도록 하죠. 좋아요. 자, 성기사 세실. 일단 팔라딘 아이드의 기사의 품격 해주고요. 요시키리는 원버 건버로 초반에 패배야. 자, 배리어 부여해주고, 아이고, 히키코모리 써주고, 음, 뭐 차크라 정화 정도 해줄까요? 자, 클라우드는 그냥 뭐 소닉 오버헤드, 이그니션, 인피니트 핸드로 버프 삼 종 써주고, 시프트를 음, 음, 음. 시프트를 하기 전에 공격력 상승이 붙어 있고요. 근데 공격력 상승은 놀랐잖아. 그러면 시프트를 지금 해줘, 해버릴까요? 시프트가 두 턴 유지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고, 아, 시프트를 지금 하면 버프를 쓸 게 없네요. 그러면 그냥 <laughs> 일단 버프를 쓰고 이렇게 써야지 넘어갈 수 있겠네요. 자, 레인은 씁니다. 에어리스는 일단은 버프를 해주죠. 뭐 별의 수호에다가, 아, 이것도 있는데 엘비게지 증가. 그 다음에는 일단 뭐 온 김에 더블로 응원의 마법진에 뭐 별의 축복 정도 감아줄까요? 티파는 시프트 자, 준비해줍니다. 장간 투기 봉수 감아주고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 그러면 디버프까지 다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요. 저 정도는 회피 세팅에다가 저항이 많은 이제 세실한테 아무런 피해도 주지 못하죠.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에어리스 일단 시프트를 해서, 자, triple limit로 저지먼트 레이에 음, 그러면 매지컬 서번트의 성스러운 마법진 해놓죠 뭐. 이렇게 빛속성 내성 깎아주고요. Triple limit로 버스트 슬래시 세 번 준비하는 클라우드, 그리고 네온 네오, 레인 네오비전은 시프트 트리플 블레이드로 이런 게 있는데 불속성 피해를 주거든요. 아주 굉장히 귀찮게 말이죠. 이모탈 블레이드는 배율이 좀 낮은 편이에요. 이천 퍼센트. 네, 애쉬 블레이드밖에 없을 것 같네요. 아스트랄 블레이드가 살짝 더 센가?
오천칠백 퍼센트인데 이게 이천육백에, 아, 이천오백에 오십이면은 근데 막타에 몰려있으니까 요걸로 일단 쓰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요시키리 버프는 아까 다 했고요. 전턴에. 자, 티파 limit 준비해주면서 가보자고요. 근데 저항이 뜨는데? 아! 빛속성 부여 안 했구나 나. 자, 다시 할게요. <laughs> 빛속성 부여를 하는데 세실을 왜 데리고 갔니? 이럴 거면은 다시, <laughs> 다시 할게요. 아, 뭔가 빼먹었다 했다. 뭔가 왜 저항이 뜨지 했는데 빛속성 부여를 안 했네요. 그래요. 점수가 이따위로밖에 나올 수가 없죠. 다시 가죠. 두 번째 게 열렸지만 일단 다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비속성 부여하는 걸 깜빡했네요. 네, 그럴 수 있죠. 네, 일단은 다시 요시키리 범버건버로 초보 내 패배야. 그리고 이 턴이죠? 삼 턴이네요. 히키코모리 차크라 정화 걸어주고요. 에어리스는 할 거 없으니까 춤추고요. 응원의 마법진이었나 아까? 뭐 해도 상관은 없는데. 네, 그래요. 그렇게 써주고요. 그리고 성이라 세질 다시 팔라딘 아이디의 기라의 품격 비속성 부여하는 거 잊지 말라고. 자, 시프트 다시 다시 천천히 가죠. 다시 티파가 장간투기 붕수로 디버프 해주고 요렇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클라우드가 브레이브 소니 이그니션 버프 삼 종, 레인도 지금은 버프 삼 종, 버프 이 종이지만 뭐 삼 종 한 번 더 이렇게 예열해주고요. 나름 레인의 장점이죠. 레인 예열할 게 별로 없어요. 어, 이거 효폼에서 limit로 이제 예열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 턴에 끝내는 지금 제 tactic이 안 맞기 때문에요. 넘어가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빼먹은 거 있었죠? 네, 일단 에어리스도 아까랑 똑같이 똑같다. 아까랑 똑같다. 네, 저지먼트 레이에 요거 요거 걸어주고요. 성기라 세실, 성기라 세실, 세실이 요거 세이크리드 아우라 요거 빛속성 부여 해줍니다. 자, 티파 이제 준비해주고요. 네, 딜 준비해주자고요. 자, 버스트 슬래시 레인 시프트 오랜만에 나오는 효폼 애쉬블레이드로. 자, 준비 완료했고요. 좋아요. 가보도록 하죠. Go!
지금이니? 그러면 약점 때리는 것까지 전부 포함이 됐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 맥댐은 안 나왔지만 어쨌든 어, 나름 최소 이제 클리어 조건 정도는 맞췄지 않을까. 그래, 에스에스에스에스 콤보는 살짝 났지만 네, 요렇게 제가 원하는 점수를 만들었습니다. 요 정도로 만들면 되겠네요. 요거를 좀 더 올리려면은 사실 그 오레올레이 체인을 쓰는 게 좋은데, 뭐 세 명이서 같이 체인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뭐 솔직히 손컨으로는 세 명 <laughs> 체인은 안 되고요. 어쨌든 네, 요렇게 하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풍광의 공격은 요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기 전에 요거 이제 공략 하나마다 다뤄도 될 만큼 참 이제 오늘 네오 스페셜 스텝업 소환 요거 열렸습니다. 월요일 음, 요거 열렸으니까요. 네, 라피스가 많은 라피스가 좀 여유가 있으시고, 그리고 또 뭐냐 네오비전 유닛 아, 어, 못 얻은 거 이제 노리시는 게 있으시면 요걸 굴려보는 것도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이걸 일단 연 김에 똥티켓 어, 요거 한 장 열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고! 항상 노란색만 나오는 정말 저주받은 티켓인데요. 저에게는 말이죠. 좋아요. 이번에도 노란색만 우두두두두두 떨어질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티켓? 뭐 하나 무지개로 바뀌지 않을래? 진짜 개쩌는 <laughs> 티켓입니다. 어쨌든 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